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여기 가운데 섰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가위바위보를 졌어요. <laughs> 저번 주에도 제가 했는데. 아, 아무튼 제가 여기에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즐거운 추억을 만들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공연 중에 아까 저희 이렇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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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봤죠? 그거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이 층 분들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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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제가 바로 이때입니다 하면 이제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카메라를 한 손으로 드시고 한 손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하고 싶지 않다 그럼 안 하셔도 됩니다. 즐거운 마음만 가지고 가시면 돼요. 저도 이런 거 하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공연 볼 때 공연 보는 걸 좋아해요. 어, 가만히 좀 있어 이 형아. <laughs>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이제 반짝반짝 할 때 여러분들이랑 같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앞에서 어, 우리 규현이 형이 규현이 형이 굉장히 예쁘게 할 거예요. 아, 이 형 되게 정신 없죠 형들이? <laughs> 나보고 엠씨 보라 그래놓고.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즐겁게 마지막 이렇게 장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케이, 갑시다.
자, one, two,
One, two, three, go!
만두, 콜롬비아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자, 여기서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랑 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이 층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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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반짝반짝 여러분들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박규원의 장기자랑 시간이 있겠습니다. 자, 예쁘게 불러주세요.
Mio mamma mia, mio fratello thirty-one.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네가 키를 그렇게 작으면 난 어떻게 돼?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나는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불러주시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우리 또 사진 찍으러 많이 오셨으니까 우리, 우리 사진 또 사진기 굉장히 많이 들고 오셨어요. 그럼 우리가 또 포즈를 취해야겠죠.
아니 근데 <laughs> 엄청 많이 느셨네요.
아, 저요?
네, 진행이 어우.
딱 봤을 때 내가 해야 돼.
연습 때만 하더라도 형 그거 꼭 해야 되냐, 나 못하겠다 그러더니 지금 뭐.
아니, 딱 캐스팅표 보고 제가 생각을 해요. 아, 오늘 내가 해야겠다. <laughs>
아, 가위바위보 했잖아요.
아니, 가위바위보 했는데 아, 딱 봤을 때 아, 오늘은
네네.
아니 너무 잘해서.
나네.
그러니까.
아 진짜 많이 좋아졌네.
그래, 예뻐요?
네.
이담이보단 조금 부족한 것 같긴 해.
형, 할, 할 말이 있고.
이담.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이담이 형 제가 굉장히 사랑합니다.
나는 이담이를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
그럼 이담이 하시면 됩니다. 자, 일로 갈까요? <laughs> 자.
저거는 형 뭐라고 해야 돼요. 형으로서 어, 이건 아니야!
그지?
이렇게 딱 이렇게 혼내주기도 해야 되는데.
이거 맞아.
<laughs> 자, 규현이 형이 성일이 형이랑 붙으면 굉장히 귀여워져요.
그때 여기 점이 있다 그랬나?
<laughs> 자, 여기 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점이 있는데 오늘은 여기 이렇게 까맣게 있어요.
이걸 넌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 이거 맨날 옆에 쓰니까, 맨날 쓰니까 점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어...
점점
멀어지고 싶어 나랑?
<laughs> 귀여워요, 규현이 형이.
아, 귀 있어.
자,
그럼 귀, 귀가 없냐?
그만해.
아, 여기 좀 있어 그냥.
자, 우리가 또 노, 노란 장미 이렇게 해서 이제 로 하고 이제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이렇게 하고서 이제 딱 제, 뭔, 뭔지 알죠?
우리 집 레오 간대 꼭. 네.
딱 쿨하게 thank you 그러고 나가는 거예요. 오케이. 그 콘서트장에서 막 외국 콘서트장에서 thank you 하고 나가잖아요. 어, 감사합니다 하지 말고 또 <laughs> 지금 표정에 감사합니다 할 생각.
알겠습니다. 자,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로 thank you 하고 딱 쿨하게 나가면 돼요.
네, thank you 하기 없기.
아, 로 생요 하고 나가면
오케이.
네, 여러분들 오늘 저희 공연 보셨으니까 한 이틀 정도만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되나?
우리 생각하면서 자, 우리 박 교수님 호흡 한번 주시면
네. 네. 라, 라,
라라 라 네.
라. 오케이. 가, 갈까요? 오케이.
라
플래시!
Thank you.